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일 인 신조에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풍부한 옵션, 베이지 시트가 매력적인 더뉴그랜저 아이지 삼 점 삼 르블랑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삼만 칠천구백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빌트인 캠, 십구 인치 휠 타이어까지 풍부한 옵션이 장점인 차량입니다. 한 분이 소유했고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관리 상태 최상인데요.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흔하지 않은 다크 블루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현장에서 보시면 상당히 세련된 느낌이에요. 보닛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어두운 컬러라 붓터치 흔적, 돌틴 흔적 이런 것들이 잘 보이는데 어, 이 차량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 앞쪽에만 아주 미세한 모래틴 흔적 정도만 느껴지는 컨디션이에요. 컨디션 정말 좋네요. 자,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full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고요. 데이라이트 역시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auto high beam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환경에 따라서 변화가 되는 아주 좋은 기능까지 탑재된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컨디션 유지 중에 있어요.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굵직한 라디에이터 상당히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모습이죠. 자, 이쪽에 보시면 긴급제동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현대 마크와 함께 탑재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꽉 찬 옵션이 장점입니다. 하단 부위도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고요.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신차 수준이고요. 자, 하단 부위도 고지할 사항 따로 없죠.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 사항, 아우, 보시는 게 답니다. 완전 A급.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추가 옵션이죠. 자, 투톤 휠로 이루어져 있고요. 림 끝쪽에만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살짝 보이고 있어요. 타이어는 어우, 신품급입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어요. 자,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 스크래치 찾아볼 수 없고요. 자, 뒷도어도 컨디션 아주 좋아요. 어우, 어두운 컬러라 관리하시기가 힘드셨을 텐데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자, 썬팅 부분도 적당한 농도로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고요. 사이드 미러, 어, 또 전 차주님이 카본 재질로 이렇게 또 커버를 해 놓으셨어요. 어우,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리피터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 도어 캐치 A급 상태 유지 중이고요. 뒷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자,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하나도 없고요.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휠 상태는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상태 유지 중이에요. 타이어는 신품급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어요. 어, 타이어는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렬로 잘 점등된 리어 램프가 더뉴그랜저 아이지를 또 존재감을 돋보이게 해주고 있고요. 하단에 듀얼 머플러까지 안정감 있는 모습입니다. 썬팅부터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죠. 자, 트렁크 lid 부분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어우, 전 차주님이 차를 정말 아끼셨나 봐요. 이 스포일러까지 또 이쁘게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어우, 차량하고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자, 리어 램프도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범퍼 하단 부위도 고지할 사항 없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컨디션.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죠. 네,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이고요. 안쪽 확인해 볼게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답게 아주 깊고 넓은 트렁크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사용감은 신차 수준이에요. 하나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관리 너무 잘하셨어요. 자, 언더 트레이에 보시면 구성품과 함께 수납 공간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하나도 없어요. 이쪽에 보시면 아주 미세한 붓터치 보이는데 보일랑 말랑합니다. 아주 미세합니다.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휠 상태는 보시다시피 A급 컨디션이고요. 타이어는 신품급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어요. 자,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고지혈상 하나도 없어요. 그 흔한 문콕도 안 보여요. 컨디션 너무 좋아요. 자, 보조석 도어도 정말 좋습니다. 자, 썬팅 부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자, 뒷도어 캐치 A급 상태. 자, 보조석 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자, 이 차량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어우, 사이드 미러 이 카본 재질이 정말 잘 어울리네요, 고객님들. 리피터 아주 깨끗하고요. 앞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혈상. 이쪽에 보시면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살짝 보이고 있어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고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휠 상태는 림 끝쪽에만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보이고 있고요. 타이어는 신품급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어요. 어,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우, 참 어두운 컬러라 관리하시기가 힘든 컬러인데 관리 정말 잘하셨어요. 또 곳곳에 드레스업을 좀 해놓은 게 차량을 좀 더 아주 멋지게 연출을 해준 것 같습니다. 휠 상태도 양호하고 타이어도 너무 좋네요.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아우, legroom 보세요. 주먹 세 개 이상 들어갈 정도의 훌륭한 공간입니다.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죠. 시트 포지션 각도도 아주 편한 각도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아우, 착좌감은 고급 소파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쿠션 너무 잘 살아있어요. 센터 쪽 확인해 볼게요. 자, 이쪽에 보시면 콘솔 박스 또 커스텀으로 이렇게 또 입혀놨습니다. 어우, 정말 멋있습니다. 고급스럽고요. 재질도 상당히 좋아요. 자, 이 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준비되어 있고요. 자, armrest 앞쪽으로는 이 구 컵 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armrest 안쪽으로는 유에스비 충전 단자, 시거잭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어요. 사용감 보세요. 하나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사용감이. 자, 시트 확인해 볼게요. 아우, 베이지 시트. 다크 블루의 외관과 베이지 시트, 어우, 정말 잘 어울리고요. 보시다시피 이염, 스크래치, 구김도 안 보여요. 완전 A급 신차 수준입니다. 어우, 차량을 정말 아낀 게 티가 납니다. 자, 도어 안쪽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투톤으로 된 마감재 상당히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있고요. 하단에 윈도우 버튼, 열선 버튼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자, 도어 하단도 보시다시피 사용감 하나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어우, 차 관리 정말 잘하셨네요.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자, 투톤 마감재 상당히 고급스럽게 세팅되어 있고요. 하단의 윈도우 버튼들도 아주 깔끔하게 정리 잘 된 모습이에요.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어임에도 불구하고 컨디션 아주 우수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천천히 봐주시고요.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 차선 이탈 보조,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주유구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준비되어 있어요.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어, 베이지 시트 정말 고급스럽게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신차 수준입니다. 이염, 스크래치, 주름도 안 보여요. 컨디션 너무 좋네요. 자, 시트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와 함께 유추 받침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어, 고객님들 삼 점 삼 가솔린 엔진입니다. 강력하게 시동이 걸리는 모습이고요. 가솔린 엔진의 장점이죠. 아주 정숙하고 소음 없이 떨림 없이 시동이 걸리는 모습입니다. 컨디션 너무 좋네요. 주행거리가 짧아서인지 엔진 소리 들리지도 않습니다. 너무 좋아요. 자, full 엘시디로 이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에 현재 주행거리 삼만 칠천구백일 킬로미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클러스터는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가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좋은 기능 하나 더 있죠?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모니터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 상태 확인해 볼게요. 어, 핸들도 커스텀으로 또 이렇게 입혀 놓으셨어요. 정말 매력적입니다. 전 차주님이 차를 정말 아끼셨나 봐요. 너무 좋아요. 자, 핸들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트립 메뉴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안쪽으로는 paddle shift 마련되어 있고요. 자, 정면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 옵션이죠. 차량을 운행하시면서 많은 정보들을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입니다. 대시보드 확인해 볼게요. 대시보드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전면 썬팅도 새 거입니다. 고지할 사항 하나도 없어요. 너무 좋은 컨디션입니다. 자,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요, 하이패스 탑재되어 있고요. 여기 앞쪽으로 카드 체결하시면 되겠고요. 자, 인포테인먼트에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홈 버튼 들어가시면 또 많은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죠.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폰 프로젝션, 핸드폰 연결하셔서 카카오랩이나 티맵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자, 이 차량 빌트인 캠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 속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고요. 또 좋은 기능들이 많으니까요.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후방 영상 확인해 볼게요. 네, around view와 함께 선명한 화면 주차 라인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Around view도 이렇게 하나씩 눌러가면서 차 주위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얼마든지 확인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하단으로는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이고요. 어우, ambient light 은은하게 들어오는 게 정말 멋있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공조 시스템, 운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세팅된 모습이고요. 공기청정기는 터치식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열선 핸들도 터치식이고요. 자, 그 밑으로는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삼 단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주차 센서 on off 기능, view 버튼, 보조석도 열선 통풍 시트 준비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꽉 찬 옵션이 장점입니다. 자, 하단으로는 버튼식 전자기어 노브로 되어 있고요. 자, 옆쪽으로는 유에스비 단자, 유에스비 충전 단자, 무선 충전 패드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고객님들. 자, 밑으로는 전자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마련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이 구 컵홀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객님들 이 차량 스마트키 두 개 다 가지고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더뉴그랜저 아이지 리뷰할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기어박스 아래 수납 공간 하나 더 준비되어 있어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랍니다, 고객님들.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현상 전혀 없고요. 자, 하단에 투톤 마감재. 어우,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자, 보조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자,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하나도 안 보여요. 주름도 없습니다. 완전 A급, 신차급입니다. 신차급. 자, 고객님들 일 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우, 차량 관리 정말 잘하셨죠? 외관 컨디션 특 A급, 내부 컨디션도 특 A급입니다. 거기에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한 분이 소유했어요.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옵션까지 풍부합니다. 어우, 완벽합니다. 준대형 세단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먼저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더뉴그랜저 아이지 삼 점 삼 르블랑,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차량 관리 정말 잘하셨죠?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사천백구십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한 분이 소유했고 주행거리도 짧고 옵션까지 풍부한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이천팔백구십만 원, 이천팔백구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삼천만 원 안쪽의 금액에서 신차 수준의 준대형 세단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